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생명건강사랑입니다. 오늘은 우리 건강에 놀라운 혜택을 줄 수 있는 과일, 바로 레몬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레몬이 단순히 요리의 맛을 더해주는 과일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식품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이 레몬의 다양한 효능을 하나하나 짚어보고 이를 어떻게 활용하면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레몬이 왜 그렇게 건강에 좋은지 알아볼까요? 레몬은 비타민C가 아주 풍부한 과일입니다. 이 비타민C는 우리 몸에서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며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께는 면역력 강화가 매우 중요한데요. 레몬을 꾸준히 섭취하면 감기 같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고 전반적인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C는 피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피부를 탄력 있게 유지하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죠. 레몬에는 비타민 C 외에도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고 구연산은 소화 기능을 개선하며 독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 구연산 덕분에 레몬은 우리 몸에서 자연스러운 해독 작용을 도와 체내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로 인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내장 지방이 줄어들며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레몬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에 레몬을 한 조각 넣어 마시는 것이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 레몬물은 아침에 몸을 깨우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레몬물은 위장을 자극해 소화를 돕고 하루 종일 몸에 수분을 공급하는 데 좋습니다. 레몬물의 항산화 능력은 뜨거운 물에서 최고로 나타나며 적절한 온도에서 섭취하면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레몬물 외에도 레몬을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거나 생선 요리에 곁들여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레몬즙을 음식에 뿌리면 레몬의 비타민 C와 항산화 성분을 더욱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철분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율이 높아져 빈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레몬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식품이지만 다른 식재료와 함께 조리하면 그 효능이 더욱 극대화됩니다. 레몬의 또 다른 중요한 효능은 염증을 줄이는 데 있습니다. 레몬에는 항산화 성분과 함께 항염증 성분이 들어있어 관절염이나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시니어분들은 나이가 들면서 관절에 염증이 생기거나 통증을 겪는 일이 많아지는데요. 아침에 레몬물을 마시거나 요리에 레몬을 꾸준히 활용하면 관절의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레몬은 혈관 건강에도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레몬에 들어있는 구연산은 혈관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로 인해 혈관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레몬은 혈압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레몬에 들어있는 칼륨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어 혈압을 조절하고 고혈압 예방에 기여합니다. 레몬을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레몬의 구연산은 LDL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 우리 몸에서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LDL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쌓여 혈류를 방해할 수 있는데 레몬이 이 콜레스테롤을 제거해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혈관이 막히는 것을 예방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레몬을 일상 식단에 포함시키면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레몬은 산성 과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몸에 들어가면 알칼리성을 띠게 됩니다. 이는 우리 몸의 산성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며 산성화된 몸을 중화시켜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대인들은 종종 식습관으로 인해 몸이 산성화되기 쉬운데요. 레몬이 이러한 산성화를 중화시키고 체내 pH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최근 몇몇 연구에서 레몬주스나 허브차가 치아를 손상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 적이 있습니다. 이 연구들은 레몬과 같은 산성식품이 치아의 에나멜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점에 주목했지만 이는 과도한 섭취를 전제로 한 것입니다. 적절한 양을 섭취하고 나서 물로 입안을 헹구어 준다면 이러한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치아 건강을 유지하면서도 레몬의 건강 효능을 얻기 위해서는 레몬을 섭취한 후 양치질을 하거나 물로 입안을 헹구어 산성을 중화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레몬을 섭취할 때는 단순히 영양소만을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식재료와의 조합과 그에 따른 화학적, 생리학적 반응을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레몬과 생강, 계피, 고구마를 함께 섭취하면 각각의 효능이 더해져 면역력 강화, 소화 개선, 눈 건강과 철분 흡수 촉진 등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레몬은 다른 식재료와의 조합을 통해 그 효능이 극대화될 수 있는 음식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식재료와 함께 섭취하면 레몬의 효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운동과 레몬의 조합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혈관이 확장되면서 염증이 자연스럽게 치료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레몬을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와 염증 완화 효과가 더해져 우리 몸에 더 큰 이로움을 가져옵니다. 운동 후 레몬물을 마시면 체내에 축적된 독소를 배출하고 몸을 더욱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운동과 레몬을 함께 활용하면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레몬을 섭취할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레몬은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공복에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식사는 공복에 드시는 것이 좋으며 만약 염증이나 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레몬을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야식으로 레몬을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레몬은 소화를 촉진하지만 밤에 섭취하면 속이 쓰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레몬 주스 레시피를 소개해 드릴게요. 신선한 레몬을 잘 세척한 후 반으로 잘라 즙을 짜내고 따뜻한 물이나 시원한 물에 섞어주세요. 여기에 약간의 꿀이나 생강을 추가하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더 이롭습니다. 이 레몬 주스는 디톡스, 면역력 강화, 소화 촉진에 탁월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레몬 주스를 아침에 마시면 몸이 가볍고 상쾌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레몬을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깨끗이 세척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레몬 껍질에는 농약이나 불순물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사용해 철저히 세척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세척한 레몬을 사용하면 껍질까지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레몬 껍질에도 영양소가 풍부하니 껍질째 사용할 수 있도록 깨끗이 준비해주세요. 오늘은 레몬의 다양한 효능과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레몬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건강식품이지만 다른 식재료와의 조합을 통해 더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몬은 단순한 과일이 아닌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여러 질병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활용해서 레몬을 더 건강하고 안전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